송지효, 송지효. 아직 모르네. 아직 모르네, 아직. 하지원,
고아라. 고아라.
수지. 봤는데?
네가 떠올라
봤는데?
그 목소리 봄을 닮아 햇살 같았던 너의 모습까지 아직도 난 너를 잊지 않아.
수지! 수지! 초조하구만.
전혀 그렇지 않다. 더워서 그렇지.
고아라, 고아라. 고아라, 고아라. 싸! 아니, 민수형! 아니, 민수형! 설리? 설리! 자, 다 뒤집어도 됩니까?
네가 이겼다.
자, 다 뒤집어도 됩니까?
네가 이겼다.
고맙네. 어, 이거 뭐 아무것도 없는데? 가겠네. 아, 머리 아파. 어, 갑자기 머리 썼지. 초콜릿 없어요? 안 떨어지는데? 아, 이거, 이거 초콜릿 값도 여기 다 포함되는 거예요? 스파이는 어떤 느낌일까? 스파이. 아, 나의 심리 상태는 내가 악역이야. 들키, 내가 악한 걸 안 보여주려고 하겠지? 참 다른 사람들 악하게 만들려고 공격할 거라고.
안녕하세요. 아, 감사합니다. 에? 이게 뭐야? <laughs> 이곳 어디죠? 이곳 어디냐? 전단지? 아닌데?
이곳 어딘가에 정보가 있다고요? 난 이거 이, 내 혈액 형상이 다 뜯어볼 텐데. 어머, 안녕. 오! 그래, 안녕. 너도 힌트니? 너도 힌트야? 아니에요? 안녕하세요. 안녕. 어머, 귀여워. 너도 힌트 같은데 이거 뭐 없어? 어? 이름이 뭐예요?
게리.
게리. 게리 일어서.
<laughs> 야, 어, 너 왜 일로 왔어?
어?
너 뭐 찾았어?
오빠 뭐예요? 오빠 했어요?
아니, 못 찾았어, 아직.
손.
야, 너 지금 강아지랑 놀, 개랑 놀 때가 아니잖아, 지금.
아니, 얘, 얘도 뭐 힌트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.
어, 그런가?
어디? 손. 언니한테 좀 와봐. 응, 알았어. 너 미남이시네 졸리처럼 생겨가지고 이러지 마.
뭐 찾았어? 뭐 찾았어?
잠깐만요.
왜?
먼저 보고.
아니, 뭔데? 전화 한번 해볼까? 너 네 전화를 한번 해보자. 내가 이 은혜 잊지 않을게. 이게, 이게 힌트라면은.
아, 뭐야?
왜?
<laughs> 꽝이야.
어, 꽝이야?
네. 아우, 나 무릎 어...
야, 그러면은 강아지 어디 목걸이에 있나 보네, 진짜로.
그런가? 오빠 저 밑에 한번 찾아볼게요.
네.